네, 가자.
명명 화장실에서 왔어?
아이씨.
아?
맞.
저 화장실, 얘 화장실 갔는데. 아니, 왜 태그 매치함?
하긴.
까대기 말고.
응? 아니 가자. 난 아니 너 가.
뭔데?
나 명명 왔는지 물어본 건데. 잠깐만 나 빗정가 들래. 고고고고.
우와, 출보 한번 볼까?
팩트, 아까 아침에 했을 때 출부 4명 실패함.
작전을 성공시키려면
3명 아니었어?
띵, 띵, 띵.
2명 아니었어?
실패할까봐 강시 누구?
나부터 할게. 한번.
안돼, 강시 없어.
와?
애들 한 자리 있어요.
아, 뭐 둘 다 헤드야. <laughs>
백 어디냐? 아, 이렇게 백 표시가 요즘 안 보이지? 어,
노안이라고.
아하.
아우 씨발.
오, 쉣. 어쩔 뻔인가?
누군가의 자살을 볼 뻔했는데. 구슬을 까놓긴 했어.
음, 헤드 좀 조심해야겠네.
근데 체력 관리를 좀 해야 해.
음, 인생,
우와, 메테오 맞아주러 가는 우리 버서커, 호감 버서커인데?
존나 어지럽다. 아니, 그냥 통과됐어. <laughs> 주르륵 하고.
아, 일부러 맞아주는 줄. <laughs>
그 정도의 위인은 아니야, 내가.
케어 되나?
예.
인생,
아야.
아야, 아야,
아, 나 씨발 중갑도 안 빼고 왔구나. 어쩐지 아프더라.
아야. 존나 아파, 씨발. 그렇게 있다.
어, 내가 더 아파.
아이야.
나 중갑이 없어. 아,
띵, 띠리링, 띵띵띵.
안 돼.
그래, 그렇구나. <laughs>
미안하다. 백의 범위는 난 알고 있어.
갈 거 아니야?
무공이니까 안전하게. <laughs> 에버 존나 웃기네.
일 한번 되니?
나 지금 존나, 존나 안전하고 하고 있어.
하긴.
중갑이 없다는 사실을 까먹으면 안 되는데. 나는 딜러다. 오케이.
아, 각성기.
아,
아프다.
필드는 가봤어.
왜 한 번 더 볼 것 같지?
당신
아씨.
띵, 띠리링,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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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어디 가서 놓고 오는 거야?
안 돼, 세 번은 안 돼.
메테오를 아무도 안 막아줘서.
<laughs> 세 번은 안 돼.
갔다.
어디가 브리핑?
이 파티 브리핑, 이 파티 외부.
나 마음이 너무 아파.
노란색 들어가. 노란색.
확인.
됐어. 여기 흰색, 흰색. 흰색 들어가.
왜 나한테 아무도 각인 바꾸라 말을 안 해준 거야?
보라색, 보라. 이 가게는 네가 해야지 내가 어떡해. 파라. <laughs>
그 기분이가
오쇼.
그래갖고
아팠어.
나한테 끝나.
영감 암수.
내가 패턴 하나 보고.
아브렐슈드의 기운이 더 강력해졌어. 조심해.
그냥 갈겨.
혼돈의 땅에 빛의 비를!
시작.
아이 씨발.
야, 저기 날라다닌다. 쟤 쳤다. 살려. 사람.
아!
이때 딜되는 직업이 없구나. 쟤도 혼자 있는데.
야, 그냥 저 사람은 운이 없음.
아. <laughs>
어떻게 혼자 백헤드 반대에 서 있었을까? 여기부터 왼쪽으로. 슈르르?
뭐 할지 뭘로.
똥, 큰 똥.
아, 맞다. 암수, 씨. 암수 던진다고 수락 끊었어요.
와, 아브헬에서도 수락할 때, <laughs> 아예 암수 던질 때 술 안 끄는.
아쉬운 일이에요. 안, <laughs> 불정상인데 부숴야 된다.
끊으면 가짜 수라야.
어.
친구 무릎은 양중.
양.
오, 한 개가 프랄도 있었네.
왼쪽 왼쪽.
9시. 절대 케어해. 이거 존나 아파.
우린 다 있어. 나랑 볼버를.
어우,
아씨.
나와, 나와. 제발 나와줘.
데리고 나와.
아니, 좀 멀리 나와, 멀리 나와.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나왔다.
아니, 쟤 가까이 있으면은 여기서 무력 나와.
으악! 오케이.
깜짝이야, 씨.
거짓말.
갈 뻔. 내가 곧강 넣었어.
WWE 뭐야, 씨발.
근데 또 같은 배바라고 내가 소리치니까 대신 잡혀주잖아.
아씨, 저 와중에 헤드 들어가는 거지. 개짜네.
안정. 산.
아, 나 못 봄.
7시부터, 7시부터 시계로 갔다가 한 칸.
시계. 아, 그, 나우스 다 털까? 알지?
야,
혼동. 야, 패턴 해자야, 해자.
이번에 날 봐주겠니?
말해서 지금 돌았잖아.
이라고 공격. 씨발. <laughs>
먹었어 그냥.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먹었어.
진짜 찾기. 12시, 12시, 12시.
아, 못 차.
위험하면 가지마.
제발 위험하면 가지마.
안녕, 요새.
위험하지 않아. 위험하지 않게 만들 거야. 이발 앞뒤래.
일이 너무 빠른데?
살짝.
우리 버블 살짝 늦어.
좀만 좀 위로 올래?
아니야, 야, 이거 저거임. 야, 나브임.
아, 하긴.
맛있는 행복.
우와, 거의 명사수를 넘어선 정상수급인데.
뭔 개소리야.
오, 씨발, 나 아파요.
저도요. 아, 난 포션이 네 개밖에 없어.
팩트는 나도 아프다는 거야. <laughs>
곧 145임. 안정산 전에 나올 듯?
잠겼다.
어, 145임. 야, 이거 딜러 다 얼어. 나팔도 꺼내.
아니, 꿀발 앞으로 가.
이
내가 뒤로 갈게.
모든 마력이 아브레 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
2, 3,
너희들 안 하면 나 죽어.
4.
진짜?
빨리 얼어.
어, 비상.
어, 못 열었다.
뽀샤.
어.
어, 괜찮아.
사람, 아니,
짝만 잘 찾아서 숨어, 이씨.
어는 사람이 많아서 괜찮아.
아.
의심하고 또 의심해.
제발, 항아리 그만해. 나 짜증나니까.
이, 이게 아니에요.
야, 우리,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어쩌다 보니 짝이 다 맞네.
이거 뭐야?
루시드 절대 피해야겠지?
이거 코신이 <laughs> 한 명 있었던 소리네?
내가 암수, 내가 마감
처음 루시드 피하나요?
알아서 해.
안전하냐?
근데 그거는 본인 서폿에게 의논해주세요.
피할게요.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네.
나 올라가.
안 붙어야지.
응, 난 피할 거야.
절대 안 믿어.
나 죽어버릴 거야.
어, 야, 진짜 죽을 뻔했어. 선 3개 맞아.
아, 그래도 실드 없었으면 진짜 가득겠는데?
그럴걸.
추후연?
알려줘.
씨발, 쏠켰는데 장판 기억이 있어?
내가
응.
이끼, 업기, 이끼. 반정.
반정.
망명 암수 이거 끝나고.
1엔 2호임, 1엔 2호.
에렌이요.
음, 내가 할게.
못 가면 위험하게 하지 마.
내가 할게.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이씨, <laughs> 왜 저래.
우와, 거의 쏠 수 있었거든데? <laughs>
존나 무섭네.
어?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해?
나 카운터 없어. 나이스.
이것도 누구쇼?
나슈.
야, 암수 어디까지 있는지.
나슈, 나.
나 끝나면 말할게. 지금 정신이 없어. 나도 좀 피해야 되거든.
존나 아프대, 중간 없어.
데리고 와.
근데 딜 개나마 돌아가지고 안전딜 해도 돼. 카운터.
카운터 쳐줄 사람. 쳐줘.
아, 자꾸 스킬 끊어.
으아.
2타 노광시다. 1타
이거 설정산인지 잘 보고 가. 설정산인 것 같은데. 설정산이.
어, 씨발 미안하다.
가짜 뉴스.
WWE가 좀 심하네.
9시 아니야. 12시야?
12시다.
이제 재미없네.
기다려봐. 나 던질 거야. 아이. 세노다.
오씨, 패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어케 보면 좋고 어케 보면 안 좋고.
루시드 나올 때가 됐다고 생각했는데.
딱 붙으면 되긴 해.
쨍그랑. 쨍쨍쨍쨍쨍쨍.
나 투다야.
결국 한 대를 맞네.
안 좋은 게 다행.
누가 대가리를 이렇게.
아이, 뭘 하고 싶은데.
아이 씨발 누구야?
<laughs> 추추 아니면 감귤 아니면 저거 중에 하나였는데.
나 좀만 살릴게.
난가? 난가?
나 좀만 살릴게.
전 5시 쪽에는
불들 아니면 감귤이었는데.
저 진짜 다 걸고 아님.
아니 추추씨였어.
난 다 걸면
나 닭대가리 씨발 빙글빙글 도는 거 내가 봤어.
근데 나도 같이 돌았거든, 헤드 돌리는
난
아, 그 옆에 좀 많았어.
거.
어.
난가? 어, 난가?
나는 다 걸면 하겠네.
스타포스, 스타포스.
어, 제일 무서워 세상에.
할 수 있잖아.
제일 무섭다. <laughs>
우와.
이거 뭐야?
뭐 하긴 딜해야지 이제.
아니, 됐어. 그냥 참
나 암수 끝났어. 화 추추 던져.
아, 이거 차, 이거 차, 이거 차.
이렇게 하는 거.
던져.
내려가면 한 칸 채워줌.
어,
우와, 저기 사람 날았다.
<laughs> 카운터, 카운터.
아,
미친 새끼인가 이거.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최종상 안 보고 싶.
풀정산이 먼저 나올 수도 있어.
밀면 0 뜨면서.
어떻게 돼?
아니 잠깐 풀정 하는 거 같은데?
보고 가, 보고.
아 한다. 풀정이야.
진짜 위야.
9시 아니야.
12시 아니야.
그지?
망칠까?
6시로 6시로 갈까?
아래 터진다. 아래 터진다.
6시?
여기로 와. 안돼, 나 피해야 돼.
나 보고.
나 피해야 돼. 나 피해. 두 번, 두 번, 두 번.
절망하라. 아브레이슈드, 네 더러운 악몽 부숴주마.
아 존나 아프다.
카운터.
칠게.
나 투따야.
<laughs>
암수 끝이요.
님들 처음 거 저간데 안전하게 할까요?
네.
우리 가만 놨어.
처음 거 저가임. <laughs> 씨발, 좀 그만해.
맨날 가짜 뉴스야. 나 무서워.
나도
혹시 아래쪽에 부서졌어? 방금
일단 카운터를 치면
내가 볼게. 예. 아, 아니. 아무도
안 무서웠어.
안 부서졌어? 오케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laughs> 여기 딱 있어.
아덴 채워놓고 가만히 있어야지.
다 줄 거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안 돼.
슈츠 남수.
아무도 없어요, 저.
제가 하나 할게요.
감귤 암수.
네.
어.
절대 초각을 쓰지 마.
그러니까. 아, 지금 아덴 없어가지고 좀 각성기 마려웠는데, 씨.
밀리지 마.
아, 절대 뛰어내리지 마.
빠져 그냥 하는.
저기 깨졌다. 양쪽 다 깨졌다.
어?
아, 맞아.
아, 괜찮아.
오른쪽 가지 마.
밖에 깨짐, 밖에 깨짐. 오른쪽 깨졌어.
가지마, 가지마.
오른쪽 가지 마.
지금.
무빙 치지 마, 솔로.
<laughs> 그 정도야.
그 정도야? 카운터 안 주나?
아이고,
네, 카운터 안 주네.
나오긴 했어. 아, 씨발.
못 감아.
이거 날아가면 안 되는데.
오, 아!
어, 저, 저 목은 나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초각이야.
저 목 나간 거 아니?
이거 또,
초각, 딜러 초각.
음,
노란색 나오면
어, 그냥 각성기가.
거짓말은 또 진짜. 아, 미칠 것 같아.
다음,
카운터 쳐.
카운터.
여기서 죽으면 진짜 범인인데?
낙사하지 마.
쓰레기같이.
아, 여기 있는 바람이.
야호!
야호!
야호.
나이다.
예, 다음 주부터 편하게 하시죠.
하, 다음 주부터 편하게 뛰어
다
아, 뒤져, 그냥.
들어가야겠다.
뒤졌어.
다 뛰었어.
<laughs> 다 뒤졌어.
아, 뒤져, 씨.